당신의 자산은 안전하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은행 잔고에 찍힌 숫자가 그대로라고 해서 자산의 가치가 보존되는 것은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에너지와 식량의 대부분을 해외에 의존하는 철저한 대외 의존형 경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환율이 1200원에서 1500원으로 오른다는 것은 우리가 해외에서 사오는 모든 물건의 가격이 앉은 자리에서 25% 폭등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환율 1500원은 단순히 물가가 오르는 수준을 넘어 당신이 가진 원화라는 화폐 자체에 대한 전 세계적 불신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에서 돈을 빼기 시작하면 원화 가치는 끝을 모르고 추락하게 됩니다. 1억 원을 저축해 두었다면 달러 기준으로 당신의 구매력은 이미 7,500만 원 수준으로 쪼그라든 셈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이지 않는 세금 혹은 화폐의 도둑질이라고 부릅니다. 열심히 일해서 원화를 버는 동안 자본주의 시스템은 환율이라는 도구를 통해 당신의 노동 가치를 조용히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환율은 당신의 주머니를 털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단순히 열심히 사는 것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이제 숫자의 환상에서 벗어나 실제 가치의 흐름을 추적해야 할 때입니다. 환율 1,500원은 당신의 식탁 위에서 가장 먼저 그 잔인한 실체를 드러냅니다. 대한민국 식량 자급률은 45% 수준이며 특히 곡물 자급률은 고작 20% 내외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소비하는 밀가루, 콩, 옥수수의 대부분을 달러를 주고 사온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환율 상승은 단순히 수입 물건 가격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유통망 전체를 마비시킵니다. 수입 원재료를 사용하는 가공식품 업체들은 환율이 10% 오르면 영업이익의 30% 이상을 잃게 됩니다. 기업이 이 손실을 감당할 수 없는 한계치에 도달하면 그 고통은 고스란히 소비자 가격으로 전가됩니다. 어제 8,000원이었던 짜장면 한 그릇이 15,000원으로 치솟는 과정은 생각보다 아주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문제는 식탁 물가뿐만이 아닙니다. 에너지는 더욱 치명적인 비수가 되어 돌아옵니다. 원유와 천연가스 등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90%가 넘는 한국의 고환율은 경제적 재앙과 같습니다. 전기요금과 가스비의 연쇄 폭등은 가계 부담을 넘어 산업 전반의 제조 원가를 수직 상승시킵니다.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커피 한 잔, 배달 음식 한 끼가 생존을 위협하는 사치가 되는 순간이 옵니다. 숫자로만 보던 환율이 당신의 평범한 일상을 파괴하는 실체적인 공포로 다가오는 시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 현상이 아니라 당신의 구매력이 자본주의 시스템에 의해 강제로 압수당하는 과정입니다. 부자들은 이미 달러와 실물 자산으로 대피했지만 평범한 이들은 원화라는 구멍난 배에 남겨져 있습니다. 환율이 1,500원을 돌파하면 한국은행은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달러가 빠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외통수에 걸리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스템이 당신에게 강요하는 고금리의 덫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가장 먼저 비명을 지르는 곳은 당신이 영혼까지 끌어모아 산 아파트입니다. 주택담보대출 이자가 월 100만 원에서 200만 원으로 뛰는 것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위협입니다. 소득의 절반 이상을 은행에 상납하고 나면 당신의 삶은 숨만 쉬어도 적자가 나는 구조로 변합니다. 더 큰 재앙은 자산 가치와 부채의 불균형에서 시작됩니다. 금리 인상을 견디지 못한 매물이 쏟아지며 집값은 폭락하지만 당신이 갚아야 할 대출 원금은 단 1원도 줄어들지 않습니다. 자산은 녹아내리는데 빚의 무게는 그대로인 이른바 역자산 효과가 대한민국 중산층을 덮칩니다. 환율 1500원 시대의 금리는 가계부채라는 시한폭탄에 불을 붙이는 결정적인 도화선입니다. 은행은 당신의 사정을 봐주지 않으며 자본주의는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진 자에게 가장 먼저 가혹한 심판을 내립니다. 부동산 불패라는 신화가 환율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 얼마나 무력한지 우리는 곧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평생의 노동으로 쌓아올린 집 한 채가 당신을 지켜주는 성벽이 아니라 당신을 가두는 감옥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고환율은 단순히 환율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주거 안정성과 노후 자금을 통째로 뒤흔드는 약탈적 환경을 조성합니다. 환율 1,500원이라는 숫자는 글로벌 투자자들에게 탈출 신호나 다름없습니다. 그들에게 한국 시장은 이제 수익을 기대하는 곳이 아니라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 탈출해야 하는 위험지대가 됩니다. 외국인이 코스피와 코스닥에서 주식을 매도하고 이를 달러로 바꿔 떠나기 시작하면 원화 가치는 더욱 처참하게 파괴됩니다. 외국인 자본이 빠져나가는 속도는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냉혹합니다. 한국 증시의 약 30%를 차지하는 외국인 자금 중 일부만 빠져나가도 국내 금융시장은 사실상 마비 상태에 빠집니다. 주가는 바닥을 모르고 폭락하고 기업들은 신규 자금 조달에 실패하며 이는 고스란히 실물 경제의 침체로 이어집니다. 더 비참한 사실은 외국인들이 헐값에 던진 자산을 국내 개인 투자자들이 저점 매수라는 환상에 빠져 받아낸다는 것입니다. 외국인들이 달러를 챙겨 떠난 빈자리에 남는 것은 가치가 반토막난 주식과 휴지 조각이 되어가는 원화뿐입니다. 국가의 부가 해외로 합법적으로 유출되는 이 과정에서 개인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글로벌 자본은 국경이 없으며 오직 이익과 안전만을 따라 움직이는 거대한 포식자와 같습니다. 1,500원 환율은 그 포식자들이 한국이라는 사냥터를 떠나기 직전 울리는 마지막 경고음입니다. 당신이 한국 기업의 미래를 믿고 버티는 동안 글로벌 큰손들은 이미 한국이라는 배에서 구명보트를 내리고 있습니다. 국부 유출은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당신의 주식 계좌와 퇴직연금에서 실시간으로 일어나는 비극입니다. 자본주의의 가장 잔인한 면모는 위기가 닥쳤을 때 그 무게가 결코 평등하지 않다는 점에 있습니다. 환율 1,500원의 고통은 사회의 가장 약한 고리인 서민과 빈곤층에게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깊숙이 박힙니다. 부자들에게 고환율은 자산 포트폴리오를 재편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저소득층일수록 전체 소득에서 필수 소비재인 식료품과 에너지 비용이 차지하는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환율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은 부유층에게는 사치제를 조금 줄이는 문제이지만 서민에게는 생존을 포기해야 하는 문제가 됩니다. 부자들은 이미 전체 자산의 상당 부분을 달러 예금, 미국 주식 혹은 금과 같은 안전자산으로 분산해 두었습니다. 환율이 오를수록 그들의 자산 가치는 원화 기준으로 오히려 증폭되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반면 오직 원화로 된 월급과 소액의 예금에만 의존하는 이들은 아무런 잘못도 없이 가난의 구렁텅이로 밀려납니다. 이것이 자본주의가 설계한 보이지 않는 계급의 사다리이자 잔인한 역설입니다. 위기가 오면 준비된 자산가는 더 큰 부를 쌓고 시스템을 모르는 대중은 그들의 부를 채워주는 밑거름이 됩니다. 1500원 환율은 단순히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부의 재분배가 하층에서 상층으로 급격하게 일어나는 거대한 빨대 효과입니다. 당신의 노력이 부족해서 가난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신뢰했던 원화라는 화폐 시스템이 당신을 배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망만 하기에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시스템의 맹점을 깨달았다면 이제는 그 시스템을 이용하는 쪽으로 서야 합니다. 단순히 열심히 일해서 원화를 모으는 원화 채굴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위기를 깨달은 지금 바로 행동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영원히 자본의 노예로 남게 될 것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자산의 통화 분산을 즉시 실행하는 것입니다. 달러 패권에 올라타는 가장 쉬운 방법인 미국 지수, ETF나 배당주를 통해 내 자산의 일부를 반드시 달러화해야 합니다. 원화 가치가 하락할 때 자산 가치가 오히려 올라가는 헤지 구조를 만드는 것이 생존의 핵심입니다. 또한 단순히 국내 노동 수익에만 의존하지 말고 전 세계 어디서나 통용되는 글로벌 가치를 생산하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내 기술이나 콘텐츠가 달러로 결제되는 플랫폼에서 팔릴 수 있다면 환율은 더 이상 공포가 아닌 축복이 됩니다. 환율 1500원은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지옥이지만 시스템을 이해한 자에게는 인생을 바꿀 거대한 기회입니다. 자본의 흐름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으며 오직 그 흐름을 읽는 자만이 부의 추월차선에 올라탑니다. 당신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는 그 선택의 무대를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넓혀야 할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코묻은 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